여러분, 혹시 가정용 드릴 찾으시나요? 한번 구입하게 되면 1년에 몇 번 사용할지도 모르는 그런 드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격, 성능, 거기다가 조금이라도 더 사은품을 주면 개꿀이겠죠. 오늘은 그 모든 걸 충족시킬 수 있는 드릴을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준비되셨나요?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시죠. 오늘 시간은 17,000원, 오케이? 17,000원짜리 3.6V 드라이버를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 제품입니다, 여러분. 딱 보셨을 때는 약간 조금 촌스러워 보일 수 있지만 진짜 성능 괜찮고 가격 괜찮고 구성품이 미친 녀석이에요. 그럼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뚝배기 깨고 열려서 케이스는 완전 올검입니다. 상호도 없습니다. 그만큼 가성비를 위해서 모든 걸 버린 거겠죠. 가격이 17,000원이지만 당연히 품질 보증서도 함께 동봉되어 있고요. 깨알같이 디테일 하나 들어가 있고요. 와, 여러분 보이십니까? 지금 가정용 드릴에 비트가 무려 42개, 42개가 동봉되어 있습니다. 비트 6개, 비트 샤프트 십자, 일자, 별, 육각 총 28개, 복스알도 총 8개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이 얼마큼 중요하냐면 가정에서 이런 거 살 일이 있겠습니까? 모든 비트가 다양하게 있기 때문에 따로 철물점이라든지 공구상가를 갈 필요가 없는 거죠. 제품 무게는 약 343g으로 굉장히 가볍게 컴팩트하게 출시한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제품을 보시게 되면 사용법은 간단합니다. 버튼만 누르면 작동이 됩니다. 드릴 앞쪽을 보시게 되면 깨 같은 작업등, 후면부를 보시게 되면 충전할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요. 전용 충전기로 뒤통수에다가 이렇게 꽂기만 해주시면 바로 충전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제품이 기가 막히고 기똥찼던 게 3.6V의 배터리 잔량 표기를 포함을 했습니다. 와우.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런 식으로 배터리 잔량 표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디테일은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삐쭉삐쭉삐쭉. 그렇지만 배터리가 일체형된 3.6V의 배터리 잔량 표기까지, 이런 제품 보기 힘듭니다. 50mm 비트입니다. 이런 식으로 자석이 달려있죠. 이런 식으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무래도 자석 타입이니까 이렇게 쉽게 빠집니다. 이건 연장 샤프트인데요. 똑같은 방식으로 이렇게 이런 비트를 이런 식으로 넣어주게 되면 딱딱 이런 식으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보시면 약간 앞부분이 볼록 튀어나왔죠? 이런 식으로 동일하게 장착을 하고요. 이런 복스알도 결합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말이죠. 지금 구성품이 말도 안 되게 42개가 포함되어 있는데요. 가구, 전자제품, 장난감 등등등 이 제품만 있으면 어느 정도 다 케어가 가능할 거라고 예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3.6V에 200rpm, 300mAh 리튬이온 배터리를 장착한 자야 3.6V 드라이버를 가지고 한번 재미나게 쪼았다 풀었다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자레인지를 풀어보도록 할게요. 와우! 이 녀석으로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야에서 나온 3.6V 드라이버를 가지고 가정에서 그냥 흔히 접할 수 있는 테이블이라든지 전자제품을 조였다 풀어 보았습니다. 뭐 아시다시피 저희가 주로 많이 사용하는 건 십자에서 육각 비트 정도라고 생각이 드네요. 그런데 조금 아쉬웠던 점은 이런 복사알입니다. 3.6V가 이 너트를 풀기에는 쉽지 않았어요. 그렇지만 17,000원이라는 엄청 저렴한 가격에 42개의 비트까지, 거기에 품질 보증서도 있어서 AS까지 된다는 점 굉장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제가 아무리 검색을 해봐도 17,000원짜리 3.6V 이런 기능과 이런 기성품을 주는 브랜드를 보지를 못했습니다. 역시 자야라는 브랜드는 정말 가정용으로 봤을 때는 <laughs> 생태계를 지금 무너뜨리는 것 같아요. 앞으로도 이 자야에서 나온 3.6V 드라이버를 깰 만한 브랜드는 나오지 않을 것 같네요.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선물해주기도 좋을 것 같고 판촉물로 뿌리기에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아무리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봐도 17,000원에 이런 성능, 이런 구성품 그냥 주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더 유익하고 재밌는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공구는 역시 TOOLPLAYER. Bye.